허위 유치권 행사를 채무자에 대한 사기죄로 구성해 볼 수도 있습니다. 명백히 유치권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치권이 있는 것처럼 적극적으로 가장하게 되면 경매 목적물이 부당하게 저렴한 가격에 처분될 수 있고 결국 그로 인해서 채무자에게 손해가 돌아온다는 점에서 소송 사기하고 비슷한 그런 법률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판례는 이런 경우를 일단 나눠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법원에 허위 유치권 신고서 등을 제출하는 행위 그 자체, 그 자체에 대해서는 사기죄 성립을 부정하고 있어요. 음, 성립을. 대법원 이천구 년도 소송 사기 미수로 했는데요. 사기 미수. 자, 유치권자가 경매 절차에서 유치권을 신고하는 경우 법원은 이를 매각 물건 명세서에 기재하고 그 내용을 매각기일에, 매각기일 공고에 적시하나, 하지만 이는 경매 목적물에 대해서 유치권 신고가 있음을 입찰 예정자에게 고지하는 것에 불과할 뿐 처분행위로 볼 수 없고, 이렇게 했죠. 어. 우리가 사기가 이제 성립하려 그러면 뭔가 기망행위와 그에 속아서 이루어진 처분행위, 이런 구성이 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유치권자가 유치권 신고해서 그런 매각 물건 명세서 같은 데 올랐다고 하는 것이 처분행위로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또한 유치권자는 권리신고 이해관계인으로서 경매 절차에서 이의신청권 등 몇 가지 권리를 얻게 되지만 이는 법률의 규정에 따른 것으로서 재물 또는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는 것으로 볼 수 없다. 이런 근거를 들어가지고 소송 사기의 실행에 착수했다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판단했습니다. 자, 반면에 법원에 유치권 신고서 등을 제출하는 데 그치지 않고 보다 적극적으로 허위 채권 내지 액수를 부풀린 채권으로 유치권에 기한 경매 신청까지 한 경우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사기죄 또는 사기미수죄 성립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이천십이 년 판결입니다. 자, 유치권에 기한 경매를 신청한 유치권자는 일반 채권자와 마찬가지로 피담보 채권액에 기초해서 배당을 받게 되는 결과 피담보 채권액인 공사대금 채권을 실제와 달리 허위로 크게 부풀려 유치권에 의한 경매를 신청할 경우에 정당한 채권액에 의해서 경매를 신청한 경우보다 더 많은 배당금을 받아갈 수 있으므로 이는 법원을 기망해서 배당이라고 하는 법원 처분행위에 의해서 재산상 이익을 취득하려는 행위로서 불능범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고 소송사기죄의 실행착수에 해당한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구분이 되시죠? 음.